여러분, 음악 들을 때 "아, 이 맛이지" 하면서 힐링하는 경험 다들 해보셨나요? 마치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처럼 음악에도 듣는 재미가 있다는 사실. 오늘은 그 마법 같은 음악 듣는 재미에 푹 빠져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자, 그럼 신나는 음악 여행 지금 바로 출발해 볼까요? 음악 너란 녀석 듣기만 해도 즐거워? 음악 듣는 재미, 솔직히 말해서 너무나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좋아하는 노래를 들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슬픈 노래를 들으면 괜히 눈물이 찔끔, 우리 모두 경험해봤잖아요. 음악은 마치 우리 감정의 롤러코스터 같아요. 때로는 격렬하게, 때로는 부드럽게 우리 마음을 흔들죠. 근데 왜 우리는 음악을 들으면서 즐거움을 느낄까요? 과학적으로 설명하면 음악을 들을 때 우리 뇌는 도파민이라는 행복 호르몬을 뿜뿜. 뇌가 "야, 이거 재밌다" 하면서 칭찬해주는 거죠. 마치 게임에서 레벨업할 때 느끼는 쾌감 같은 거랄까요? 그래서 우리는 음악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지친 일상에 활력을 얻는 거예요. 음악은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우리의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답니다. 우울하거나 힘들 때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면 마음이 한결 편안해지는 경험 다들 해보셨죠? 음악은 마치 우리 마음의 작은 정원과 같아요. 우리가 힘들 때 위로해주고 기쁠 때 함께 웃어주는 소중한 친구 같은 존재죠. 나만의 음악 취향 어떻게 찾을까? 저는 딱히 좋아하는 음악 장르가 없는데요 하시는 분들 걱정 마세요. 혹시 떡볶이는 좋아하시나요? 맵기 조절, 튀김 추가, 쫄면 사리 떡볶이도 취향 따라 골라 먹는 재미가 있잖아요. 음악도 똑같아요. 다양한 장르를 맛보면서 나만의 취향을 찾아가는 재미가 있답니다. 다양한 음악 장르 탐험. 팝, 락, 발라드, 힙합, 클래식, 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음악들이 존재해요. 유튜브, 멜론, 스포티파이 등 음악 스트리밍 서비스를 활용해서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들어보세요. 새로운 음악을 발견하는 짜릿함. 마치 숨겨진 보물을 찾는 기분이 들 거예요. 처음에는 낯설더라도 몇 번 듣다 보면 어느새 푹 빠져있는 자신을 발견할지도 몰라요. 예상치 못한 장르에서 인생곡을 만나는 경험 정말 짜릿하잖아요? 숨겨진 명곡 발굴하는 노래가 별로 없는데 괜찮아요. 숨겨진 명곡들을 발굴하는 재미도 쏠쏠하답니다. 유튜브 알고리즘, 친구 추천, 음악 큐레이션 서비스 등을 활용해서 숨겨진 보석 같은 곡들을 찾아보세요. 마치 나만 아는 맛집을 발견한 듯한 뿌듯함. 저만 그런 거 아니죠? 특히 밤하늘을 보면서 듣는 숨겨진 명곡은 정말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하죠. 나만의 플레이리스트를 만들어서 특별한 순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 음악과 함께하는 활동. 운동할 때, 공부할 때, 드라이브할 때 음악을 함께 들으면 더욱 즐겁고 집중력도 높아진다는 사실. 상황에 맞는 음악을 선택해서 들어보세요. 마치 영화를 볼 때 배경음악이 몰입도를 높이는 것처럼 음악은 우리 일상에 활력을 불어넣어 줄 거예요. 예를 들어 운동할 때는 신나는 팝송이나 힙합 음악을, 공부할 때는 차분한 클래식이나 재즈 음악을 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음악은 우리를 더욱 능동적이고 긍정적인 상태로 만들어준답니다.
음악 더 깊이 즐기는 방법. 음악을 듣는 재미는 단순히 듣는 것 이상으로 확장될 수 있어요. 마치 떡볶이를 더 맛있게 먹기 위해 다양한 토핑을 추가하는 것처럼 음악도 더 깊이 즐기는 방법들이 있답니다. 음악 감상 모임 참여. 좋아하는 음악을 함께 듣고 이야기 나누는 모임에 참여해보세요. 새로운 사람들과 음악을 통해 소통하고 공감대를 형성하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마치 맛집 탐방 동호회에 참여해서 새로운 맛을 발견하는 것처럼 서로의 음악 취향을 공유하고 새로운 음악을 추천해주는 과정에서 더 깊은 음악적 경험을 할 수 있을 거예요. 또한 음악을 매개로 새로운 친구를 사귈 수도 있겠죠. 악기 연주 도전. 악기를 배우면서 음악의 깊이를 더해보세요. 좋아하는 노래를 직접 연주하는 짜릿함. 마치 요리사가 직접 음식을 만드는 것처럼 음악을 창조하는 즐거움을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기타, 피아노, 드럼 등 다양한 악기에 도전해보세요. 처음에는 어렵겠지만 꾸준히 연습하면 어느새 멋진 연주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악기를 연주하면서 음악에 대한 이해도 더욱 깊어지고 자신감도 높아질 거예요. 음악 관련 콘텐츠 탐구. 음악 평론, 다큐멘터리, 영화 등 음악과 관련된 다양한 콘텐츠를 접해보세요. 음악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새로운 시각으로 음악을 바라볼 수 있게 될 거예요. 마치 떡볶이 레시피를 연구하는 것처럼 좋아하는 뮤지션의 비하인드 스토리, 음악 제작 과정, 음악의 역사 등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답니다. 이러한 콘텐츠들을 통해 음악을 더욱 다각도로 이해하고 더욱 깊이 즐길 수 있을 거예요. 음악, 우리 삶의 동반자. 음악은 우리 삶의 소중한 동반자입니다. 기쁠 때 함께 웃고 슬플 때 위로해주는 친구 같은 존재죠. 음악을 통해 우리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고 삶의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음악과 더 가까워져 보세요. 좋아하는 음악을 찾아 듣고 음악을 통해 행복을 만끽하며 음악과 함께 성장하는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음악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음악을 켜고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의 음악 취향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함께 이야기 나눠봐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